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어, 강혜란 사모입니다. 제 목소리가 힘차죠? 어, 목소리 그거는 부모님께 음, 물려받아가지고 목소리가 그냥 크네요. 그리고 저는 복식호흡을 하니까 목소리가 <laughs> 그죠? 그래서 저희 남편은 못 따라가요. <laughs> 아, 좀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 아, 참. 음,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음, 이제 가볼까요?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도 소망에 구주의 은혜 구주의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 삼 절 갈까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아멘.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마지막 절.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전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어여시 앞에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유, 소리가 끊겼어요. 죄송해요. 또 웃음을 드리잖아요. 그죠? <laughs> 아유, 옛날에는 이렇게 뭐 안 되면 되게 속상하고 완벽주의가 제가 좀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즐거워요. 안 되는 게. <laughs> 즐겁다는 게 안 되는 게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 자체를 이렇게 즐기게 되더라고요. 아, 안 될 수도 있지 뭐 이러면서. <laughs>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우리 소중한 사람의 지금 이름을 넣고 한번 축복해 볼까요? 아, 소담, <clears throat> 소담이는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수원이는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김상도 목사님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우리 친정엄마 아빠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우리 형제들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우리 친정 식구요. <laughs> 온 세계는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멘. <laughs> 아, 사랑의 하나님, 그죠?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음, 어디라고는 제가 밝히지 않겠고, 어, 어쨌든 저랑 좀 안 좋은 관계가 됐는데, 제가 그분께 그 말씀을 드렸어요. God is love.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제가 가끔 쓰는 영어가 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분 눈빛이 조금 달라지시더라고요. 어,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냥 사랑, 사랑이세요. 그냥 온전히 사랑이세요. <laughs> 있는 모습 그대로 꾸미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 음, 아멘. 우리 마지막 찬양, 요거는 찬양이 조금 어려워요. 제가 옛날에 불렀던 찬양이라 잘 부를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음... <laughs> 화이팅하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또 악보가 여기까지 또 안 보이네요. 아, 참 난관이 많네요. 뭐, 아유, 잘 무거워서 고정도 안 되고 그러네요. 넘어갈 것 같은데요.